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김 다큐다큐 민성입니다. 자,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고음주역 테스트를 제가 많이 안 불렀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불러보려고요. 고음주역 테스트. 안녕하세요. 김민성이라 해요. 고음주역 테스트를 시작할게요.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하예 high B high C D C. 아직까진 중저음이에요. 이젠 조금 음을 올려볼게요. 웬만한 사람들은 힘들겠지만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감기라도 올라가겠죠. High D high E high F G F. 아직까진 중음 정도예요. 좀만 더 음을 올려볼게요. 가성으로 부르기도 힘들겠지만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시금 중 먹이기겠죠. High J high I high I 샤 샤 힘들다면 보기에도 괜찮아요. 마지막을 한 번에 올려볼게요. 입증된 이 가사마저 안 들리지만 고음역대의 진정한 파워를 모두에게 보여주세요. 하이에스 하이아이디 하이아이 F J. 끝났습니다. 사실 구라예요. 하이아이 하이아이 하이에스 D E. 여기까지 올라왔으면 합격이야. 따따따따따따따따. 여기까지 왔으면 합격이에요. 여러분들 다 한번 찍어보세요. 바이.